네, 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김진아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제가 건축주님께는 죄송하지만 해약이 돼서 제발 돌아오라고 기원을 했던 현장이기도 합니다. 여기 현장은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거의 완판까지 간 현장인데요. 그만큼 인기가 많았던 이유가 있겠죠. 오늘의 현장은 개인 대출 문제로 인해서 계약이 되었다가 해약이 되어서 돌아온 복층 매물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요즘에 복층과 통통한 테라스를 겸비한 신축 매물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역세권하고도 가깝고 주변의 생활 인프라도 잘 되어 있는 곳은 거의 없었습니다. 여기는 인천 지하철 2호선 시민공원역을 도보 10분권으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에 위치해져 있고요. 주변의 학군들도 밀집되어 있고 생활 인프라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추가적으로 최근에 4천만 원 인하를 해서 3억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서 고민하셨던 분들도 저희가 방법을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 나오셔서 자세한 상담까지 받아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의 5층 건물로 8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빌라치고는 주차 시설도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1층의 필로티 구조로 100% 완비되어 있으니까 주차 걱정도 없으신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방 5개, 화장실 2개, 외부 테라스까지 겸비한 현장이고요. 방 5개 찾으셨던 분들은 오늘의 현장 꼭 기억해 주시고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하고 영상을 올리게 되면 금방 여기는 계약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서둘러서 나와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내부 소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층에 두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501호는 완료되었고 502호 해약돼서 돌아온 복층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내리시면 바로 우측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관 전실은 이렇게 아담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벽면과 바닥도 폴리싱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깊게 들어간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3칸씩 3칸씩 총 6칸 준비가 되어 있네요. 중간에 메리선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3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우측에 안방과 이렇게 중간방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의 호실은 탑층의 복층입니다. 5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른 시간이라서 햇살이 조금 덜 들어오긴 하지만 채광이 정말 좋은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보시면 우리 집 view는 주변에 낮은 건물 구옥들밖에 없어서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더 멀리 대단지가 들어와져 있고요. 앞쪽으로는 재개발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옥들로 앞쪽에는 준비가 되어 있고, 자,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이 정말 좋고요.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간접등도 들어가 있고요. LED 매립등으로 잘 마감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동식 라인 조명까지도 신경 써 주신 부분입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대형 실링팬이 시공되어 있어서 여름철에 에어컨 사용하시고 실링팬까지 사용하시면 정말 시원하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실폭도 보시면 3.6m 정도 나오시기 때문에 3, 4인 가족분들 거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양쪽에도 보시면 벽지 사용 안 하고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각종 컨트롤 장치 이쪽 부분에 준비되어 있고 이쪽 라인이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다가 4, 5인용 소파 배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맞은편에도 보시면 양쪽에 이쁜 벽부등까지 잘 마감되어 있네요. 이렇게 3, 4인 가족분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한 막힘없는 view를 보실 수가 있는 거실까지 보셨고요. 맞은편으로 우리 집 주방입니다. 주방 사이즈도 보시면 작지 않습니다. 앞쪽에 이쁜 조명등 아래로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습니다. 3, 4인 가족분들 식사 가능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이 깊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의자 놓으시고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상하부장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우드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우리 집 상부 쿡탑은 가스 레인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도 히든 후드까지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조리대도 이렇게 음식 하실 수 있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소형 가전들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닥 싱크볼도 넓고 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상하부장 이렇게 수납 공간 빼곡하니 들어가져 있지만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 밥솥과 전자레인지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집 조리대 옆쪽으로 보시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냉장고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냉장고 한 칸, 냉동고 한 칸 이렇게 무상으로 기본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는 주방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우리 집 안방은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맞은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여기는 소방 진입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창문이 정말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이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정말 좋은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보시면 큰 침대 배치하시고 붙박이장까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우리 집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보시면 부부 욕실 작지 않습니다. 투명한 샤워 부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깊숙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충분히 샤워 가능하시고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쁜 조명이 들어간 거울장과 수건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까지 준비되어 있는 안방의 부부 욕실까지 보셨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우측에 우리 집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이렇게 창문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일 작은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방이 5개이기 때문에 가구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잠만 주무시는 침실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침대 하나 놓고 침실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은 우리 집에서 제일 작은 방인 두 번째 방까지 확인하셨습니다. 거실 뒤편으로 기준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는 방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이즈는 작지는 않습니다. 3종 가구 충분히 배치 가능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발코니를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동선에 따른 가구 배치만 잘 해주신다면 자녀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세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안쪽에도 창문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깊숙이 뜨끈 보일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전하고 전기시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실 수 있게 바닥도 타일 시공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는 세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바로 옆쪽으로 우리 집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안방 욕실과 같이 안쪽 깊숙이 샤워 부스 준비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플랫 선반식으로 이렇게 와이드한 거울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까지 잘 준비되어 있는 메인 욕실까지 확인하셨습니다. 메인 욕실과 주방 냉장고 사이로 복층 올라가는 계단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문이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에서 요리하실 때 이쪽 창문 열어 놓으시면 환기에 조금 더 용이하실 것 같네요. 자, 제가 촬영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완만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철제 난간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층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탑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붕의 경사진 부분은 이렇게 경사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보시면은 거실 공간도 5m 8 정도가 나옵니다. 복층의 거실 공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다만 중간 정도까지 가시면 경사가 지기 때문에 머리가 천장에 닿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안쪽 깊숙이까지는 이렇게 수납장으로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수납 공간 지저분한 거, 캠핑 용품 같은 거, 바베큐 용품 같은 거 이쪽 안쪽에다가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거실에도 이렇게 보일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관문 열 수 있는 컨트롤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에서 올라오시면 좌측으로 우리 집 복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보시는 것처럼 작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보일러 컨트롤 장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 깊숙이는 이렇게 경사가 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안쪽에도 수납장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보시면은 좌측에도 큼지막하게 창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 지점까지는 머리가 닿지 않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다가 충분히 침대 배치하시고 방으로도 활용하시기 좋은 첫 번째 방까지 보셨습니다. 자, 우리 집 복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환기창 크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정말 좋고요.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아요. 이쪽은 정말 층고가 전체적으로 높기 때문에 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복층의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컨트롤 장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층의 넓은 거실과 방 2개까지 확인하셨고요. 우리 집 외부 테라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우리 집 복층의 테라스입니다. 딱 관리하시기 좋은 무언가를 정말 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 복층입니다. 벽체도 콘크리트가 아닌 철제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정말 좋고요. 바닥에 보이시는 것처럼 인조 잔디까지 잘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구옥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텐트도 이렇게 치셔도 될 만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분들이 바베큐를 하셔도 좋은, 주변에 이렇게 아이 컨택을 하시거나 긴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바베큐를 하셔도 이렇게 피해가 안 갈 외부 테라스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이렇게 기준층에 방 3개, 화장실 2개, 복층에 방 2개, 거실, 외부 테라스까지 겸비한 내부 영상 같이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역세권이고 생활 인프라 잘 되어 있고 저렴한 3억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은 오늘 안내드린 현장이 유일무이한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장 찾고 계셨던 분들은 고민하시거나 생각해볼게요 하시면 바로 끝나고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